자, 170번. 먼저 저 카드들 확률 분포부터 적으면 1, 3, 5, 7, 9, 토탈은 1이고 5장 중에 한 장씩밖에 없네요. 전부 5분의 1로 통일입니다. 그러면 평균은 5분의 1, 3, 5, 7, 9, 10, 15, 25니까 5가 되죠. 같은 확률이니까 1, 3, 5, 7, 9 있으면 평균은 당연히 가운데 숫자가 되겠죠. 자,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위에다가 제곱한 걸 올리고 분산은 5분의 1, 9, 25, 49, 81에다 평균의 제곱을 뺍니다. 이게 얼마죠? 10, 여기까지가 35고 요 뒤에가 130이니까 165, 165분의, 165, 분자가 165니까 5, 3, 15, 33 마이너스 25, 8이 됩니다. 자, 분산까지 구했고요. 그러면 이 x 반은 5가 되고, 표본의 크기 n은 2니까 v x 반은 n분의 vx 4가 되는군요. 자, v x 바가 2 x 바 제곱 마이너스 2x 바의 제곱이니까 배치하면 4 2 x 바의 제곱 마이너스 25니까 2 x 바의 제곱은 29가 됩니다. 그리고 V 4x바 플러스 2는 4를 곱했군요. 4, 4, 16 곱하기 4, 64가 됩니다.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므로 더해서 93이 정답입니다. 자, 171번 먼저 확률 분포부터 적어봅시다. X 그리고 확률 1, 2, 3 세 개의 확률 변수가 있고 토탈 1이고요. 6개의 공인데 1은 1개, 2는 2개, 3은 3개가 있군요. 평균부터 가면은 6분의 1, 4, 9, 6분의 14, 3분의 7이군요. 분산을 가기 위해서 한층 더 올리고 제곱으로 VX는 6분의 요래 1 플러스 요래 8 플러스 요래 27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9분의 49. 이게 얼마죠? 9, 27, 36. 요거 6이군요. 6. 그러면은 9분의 96에 54 마이너스 9분의 49니까 9분의 5가 됩니다. 표본의 크기는 n인데, V X bar는 n분의 우리 쪽 원래 분산 올리면 이게 36분의 5라고 하는군요. 그럼 n은 9분의 5 곱하기 5분의 36이니까 요래 요래 잘려나가면서 4가 됩니다. 172번 모평균이 170, 모분산이 12제곱, 크기는 표본 크기는 16. 그러면 우리의 x바는 170, 16분의 12제곱, 즉 4분의 12제곱, 3의 제곱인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그러므로 표준화식은 3분의 x바 마이너스 170이 되죠. 확률은 167 이상 k 이하가, 자, 일단 표준화부터 시키고요. Z로 바꿔주면 167을 투입하면 마이너스 1이고 K를 투입하면 3분의 K 마이너스 170인데 이게 0.8185라고 하죠. 자, 이제 어디 위치를 봅시다. 0, 마 1. 그럼 여기까지인데 여기만큼은 0.3413이니까 이쪽 구간은 0.8185에서 0.3413을 빼면은 2, 7, 7, 요거 7, 4, 0.477이네요. 그러면 2군요. 2. 이 친구가 2가 됩니다. 그럼 K는 2에다 3을 곱한 6에다가 170을 넘기면 176이 됩니다. 71번 모평균이 75고 모표준 편차가 아니죠. 모 분산이 4제곱인데 크기가 n이군요. 그럼 x바는 다음과 같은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평균 75, 분산은 n분의 즉 루트 n분의 4의 제곱인 표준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일단 확률이 표준화식부터 루트 n분의 4를 여기다 두고 위에는 x바 마이너스 75가 되는군요. 근데 확률은 73, x바 77. 그럼 표준화 시키면 z로 바뀌고 73을 투입하면 마2, 77을 투입하면 2. 왼쪽 오른쪽 대칭이네요. 이게 0.9544. 위치를 보면은 0, 왼쪽 오른쪽 대칭인데 그럼 요거 하나가 이걸 2로 나눠서 0.248, 27에 14, 27에 4772 2가 되는군요. 그럼 이 친구가 2라는 거죠. 그러면 분모가 1이라는 거죠. 그러면 n은 루트 n이 4니까 16이 되네요. N의 최소값은 16입니다. 174번 표본의 크기 n은 400, 표본 평균이 x바가 300, 표본 표준 편차가 곧 모 표준 편차 똑같죠? 50. 신뢰도 95%. 그러면 1.96을 쓰면 되죠. 그러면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20분의 50 이렇게 올리면은 2로 나누면 0.2918, 28에 16에 5를 곱하면 5, 8에 40, 4, 5, 9, 45, 하나, 둘, 4.9가 나오는군요. 4.9를 x에다가 한 번은 빼주고 295.1에서 한 번은 더해주고 304.9니까 자연수는 296부터 304까지가 되죠. 304 빼기 296 하면은 8. 거기다 양쪽 다 포함시키니까 플러스 1. 그래서 9개. 75번. 표본의 크기 n은 1600. 표준 편차 시그마 16. 전체 평균 M점의 신뢰도 95%, 95%. 이거 곱하기 2 하면 0.95잖아요. 1.96을 쓰면 되죠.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40분의 16. 이거를 이제 표본 평균에 빼고 더하면 모평균 영역인데 여기서 이걸 뺐으니까 여기에 곱하기 2. 이거 계산하면 먼저 4로 잘라주고 2로 자르면 1.96에 4 곱하면 4, 6에 24, 2, 4, 9, 36, 38, 3, 7, 7.84 나누기 5, 5, 1은 5, 28.55, 25, 34, 5, 6에 30, 5, 8에 40으로 마무리. 1.568이 나오네요. 176번 표준 편차 시그마가 1, 신뢰도 99%, 0.99는 2.58을 써야죠. 2.58 곱하기 표본의 크기 안 나왔고 이거는요. 자, 이거를 표본 평균에다가 더하고 빼면 되는데 m과 x 바의 차가 0.43 이하. 그러면은 가장 큰 표본 평균, 가장 큰 모평균 오른쪽 끝에서 표본 평균을 빼면 요거만 남죠. 요게 0.43 이하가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루트 n이 크거나 같다. 약 0.43은 밑으로 들어가고 2.58은 위로 올라가면서 요렇게 요렇게 당겨주고 이거 약분 한 큐에 날라주면 6이 되죠. 그래서 n은 36 이상이니까 적어도 36대네요. 자, 177번 찹쌀 도넛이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평균 70, 표준 편차 2.5. 우리가 표본은 표본 크기가 16. 그럼 우리의 x 바가 따르는 정규 분포는 70, 콤마 이제 루트 n분의 시그마 많이 봤으니까 바로 여기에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됩니다. 이것 좀 간단히 해볼까요? 4, 0, 2, 5니까 5, 5, 5, 8. 표준화식은 밑에 8분의 5고 위에 x바 마이너스 70이네요. 자, 확률은 P 절대값 x바 마이너스 70이 a보다 작다. 다시 한번 쓰면 절대값 없어지고 이렇게 쓰면 왼쪽은 마이너스 a 플러스 70, 오른쪽은 a 플러스 70. 표준화 시키면 z로 바뀌고 왼쪽은 마이너스 a 밑에 8분의 5 a 밑에 8분의 5 대칭이네요. 위치를 끊으면 이렇게 0 왼쪽 오른쪽 똑같은데 이게 0.9544니까 이쪽 한 면은 2로 나누면 0.248, 27에 14, 27에 14, 0.4772 2가 되는군요. 이 친구가 2가 돼야 되죠. 그럼 A는 2에다가 그냥 8분의 5 그대로 곱해서 4분의 5니까 5 나누기 4, 1.25. 자, 178번 모집단이 정규분포 9.27, 4의 제곱을 따르는군요. 표본의 크기는 64. 우리의 x바는 9.27, 루트 씌우면 8, 8분의 4, 2분의 1 제곱. 요 정규분포를 따르니 표준화식은 2분의 1 깔고 x바 마이너스 9.27. 확률 p x 바가 c 이상일 확률. 표준화시키면 p 2분의 아이고 z가 2분의 1에 c 마이너스 9.271 확률이 0.9830 이하가 되게 하라고 했군요. 자, 위치시키면 요렇게 여기가 0이고 특정 우리 값이 여기쯤 있으면 이거 이상 요만큼이니까 이게 0.9830, 여기가 0.5니까 요만큼은 0.4830.
그런데 우리의 이쪽은 음수니까 48 여기 있네요. 마이너스 2.129 이것보다 작아야 되니까 2분의 1에 C 마이너스 9.272 마이너스 2.12보다 더 오른쪽에 가면 되죠. 그럼 우리 C 값은 마이너스 2.12에 2분의 1 곱하고 9.27 더하는 거니까 우리 C의 범위가 이게 마이너스 2, 0, 6, 1.06을 빼면은 1, 2, 8, 8.21 이상이군요. 요게 최소값이죠. 자, 179번 모집단이 정규분포 1400, 100제곱을 따릅니다. 우리 표본의 크기는 n. 그러면 x bar는 정규분포 1400, 루트 n분의 100의 제곱을 따릅니다. 그러면은 표준화식은 z 밑에다가 루트 n분의 100을 깔고 위에는 xbar 마이너스 1400이군요. 자, 확률은 x바가 크거나 같다 1350 플러스 165 루트 n. 표준화 시키면 PZ가 크거나 같다. 이거 투입하면은 1350 플러스 165 루트 n 마이너스 1400 100 루트 n이 되는군요. 이거 정리 좀 합시다. 일단 1400 마이너스 1400에 1350이라 0, 5, 0, 50이네요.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50에 위아래 루트 n을 곱해서 루트 n, 뒤에는 165, 밑에는 100, 가로 닫고 이게 0.90 이상이군요. 그러면 위치를 표시하면은 약 여기가 0이고 여기가 이 값인데 요만큼 0.90, 여기 0.5니까 여기는 0.4. 그럼 여기 값은 마이너스 1.28인데 이게 0.90보다 커야 되니까 우리의 마이너스 50 루트 n 플러스 165 나누기 100이 마이너스 1.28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죠. 이거 옮기면 이렇게 되고, 그러면 50n 절로 넘기면 50 루트 n 절로 넘기면 이렇게 부등호가 되고, 여기에 128 더해주면 3, 9, 293 루트 n이 크거나 같군요. 50으로 나누면 5, 5, 2, 5, 0 점 4, 3, 0, 8, 6 5.86 이상이네요. 그러면은 제곱하면은 34.3396 이렇게 된다는군요. 그러면은 최소한 35개가 있어야겠군요. 180번 표본의 크기 n, 표본 평균 x bar는 20, 시그마는 5, 신뢰도 95%, 여기다 2 곱하면 0.95니까 1.96을 쓰면 되죠. 그럼 우리가 쓸 것은 1.96 곱하기 이거 모르고 이거 분의 5입니다. 근데 20에서 이걸 뺐더니 19.02가 됐죠. 19.02라 0.98이네요. 0.98. 이게 0.98이죠. 자, 일단은 A는 20에서 0.98 올라가면 되니까 20.98이 되고요. N은 이제 계산할게요. 루트 N은 1.96 곱하기 5에 0.98인데 요거 정확하게 딱 2로 잘려서 루트 n은 10, n은 100이군요. 100하고 20.98을 더하니 120.98이 됩니다. 81번 표준 편차 시그마 표본 크기가 4, n은 4군요. 그리고 표본 평균이 x1 bar인데 신뢰도 95% 여기 있다. 2를 써야 되네요. 2. 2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요거를 이제 x1 bar에다 뿔마로 돌릴 거고요. 이번에는 표본의 크기가 그냥 n이네요. 표본 평균은 x2 bar이고 신뢰도 99% 3을 쓰면 되는군요. 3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요거를 x2 bar에 뿔마로 돌리면 이게 CD가 되죠. B-A. 아, 그러면 여기에다 또 2 곱한 거잖아요. 2 곱하기 요거 약분해서 2 시그마가 2d-c. 아, 여기서 이거 뺀 거 여기다 2 곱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 앞에 또 2를 곱하니까 토탈 4를 곱해서 루트 n분의 12 시그마. 시그마 잘리고 그러면 루트 n은 6이군요. N은 36입니다. 182번 표준편차 시그마 표본 크기 n. 자, 신뢰도 A%, 알파 퍼센트. 신뢰도 알파 퍼센트일 때 쓰는 상수는 모르겠다. C라고 쓸까요? C라고 쓰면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이제 우리가 쓸 거죠. N이 일정할 때 신뢰도가 커지면 구간은 더 넓어지잖아요. B에서 A 값을 빼면은 더 넓어지니까 커지죠. 신뢰도가 일정할 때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거 자체는 작아지죠. 그러면 구간은 좁아지죠.
여기에서 더하고 빼는 숫자가 더 작아지니까 요렇게 요렇게 짧아지면서 여기서 이거 뺀 건 작아져야죠. 신뢰도 알파 퍼센트가 일정할 때, 요거 일정할 때 n이 두 배가 되면 b-a 값은 2 곱하기 원래는 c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였는데 n이 두 배가 되면 곱하기 루트 2n분의 시그마가 되니까 2분의 1배 아니죠? 루트 2분의 1배죠? 자, 끝났습니다.